50대, 60대를 위한 독립한 자녀와 소통하는 4가지 방법. 자녀가 성인이 되어 집을 떠나면 부모로서 허전함도 크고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몰라 거리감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. 예전엔 매일 얼굴 보고 밥 먹었는데 이제는 문자도 뜸하고 통화도 짧아졌다면 이 4가지를 꼭 기억해보세요. 첫째, 왜 연락 안 해? 보다 잘 지내? 가 먼저입니다. 서운한 마음이 먼저 들 수 있지만 왜 요즘 연락이 없니? 보다는 문득 생각나서 잘 지내지? 이렇게 가볍고 따뜻하게 먼저 다가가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. 연락을 책임이 아닌 기쁨으로 느끼게 해주세요. 둘째, 조언보다 공감이 먼저입니다. 자녀가 힘든 얘기를 할 때 그럴 줄 알았다, 내 말 들었으면. 이런 말은 아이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듭니다. 대신 그랬구나, 속상했겠다. 짧아도 진심 어린 공감은 자녀가 부모를 다시 찾게 만드는 열쇠예요. 셋째, 가르치기보단 물어보기를 연습하세요. 성인이 된 자녀는 조언보다 존중을 원합니다. 요즘 회사 어때? 이직 생각은 안 해봤어? 자녀의 생각을 먼저 묻고 들어주세요. 부모가 의견을 말하기 전에 자녀가 먼저 마음을 열도록 기다리는 게 더 중요합니다. 넷째, 함께하는 순간보다 기억에 남는 한마디가 더 오래갑니다. 생일, 명절 같이 보내기 어렵더라도 내가 있어서 항상 고맙다. 늘 믿고 응원하고 있어. 이런 한마디가 자녀에겐 큰 위안이 됩니다. 가족이라는 건 자주 보는 게 아니라 서로를 생각해주는 느낌에서 유지되는 거예요. 성인이 된 자녀와의 관계는 부모가 먼저 어른스러운 여유를 보여줄 때 오히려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도 마음을 잇는 이야기 따뜻하게 전해드릴게요.